할머니, 할아버지, 혹시 카톡 하실 때 이런 경험 있으세요? 글씨가 너무 작아서 휴대폰을 이리저리 멀리 했다가 가까이 했다가 심하면 돋보기까지 꺼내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카톡 글씨를 왕 크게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단, 어렵지 않아요. 1분이면 가능하지만 저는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1단계 현재 글씨 크기 확인. 먼저 지금 내 카톡 글씨가 얼마나 작은지 확인해 볼게요. 휴대폰에서 카톡을 켜고 아무 채팅방이나 들어가 보세요. 혹시 글씨가 작아서 눈이 찡그려진다면 오늘 배우는 방법이 딱이에요. 2단계 카톡 설정 들어가기. 이제 글씨 크기 조절하러 갑니다. 카톡 켜셨죠? 오른쪽 아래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어요. 그걸 꾹 눌러주세요. 그 다음 오른쪽 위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이 보이죠? 이게 바로 설정이에요. 여기를 눌러주세요. 3단계 글씨 크기 바꾸기. 설정 화면에서 채팅을 찾으세요. 채팅을 누르고 그 안에 글자 크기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길 누르면 이렇게 글자 크기 조절바가 나옵니다. 왼쪽으로 밀면 글씨가 작아지고 오른쪽으로 밀면 글씨가 커져요. 팁! 혹시 잘 안 보이시면 너무 조금씩 말고 한 번에 쭉 오른쪽으로 밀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와 크다 하고 바로 차이가 납니다. 4단계 바꾼 글씨 미리 보기. 자, 이제 다시 채팅방에 들어가 볼까요?
글씨가 전보다 훨씬 커졌죠? 이제 눈 찡그릴 필요도 없고 답장도 빨리 할 수 있겠죠? 5단계 휴대폰 전체 글씨 크기 조절. 혹시 카톡만 커지면 뭐해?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럴 땐 휴대폰 자체 글씨 크기를 키우면 돼요. 안드로이드 설정, 디스플레이, 글자 크기. 오른쪽으로 밀면 전체 글씨 커짐. 아이폰 설정, 디스플레이 및 밝기, 텍스트 크기. 슬라이더 오른쪽으로 이동. 이렇게 하면 문자, 인터넷, 심지어 주소로까지 글씨가 다 커져서 훨씬 편해요. 주의사항, 팁! 글씨를 너무 크게 하면 한 화면에 보이는 내용이 줄어듭니다. 가족 단톡방에서 글씨 커졌다고 놀랄 수 있으니 미리 알아두세요. 카톡 글씨 키운 후에도 흐릿하면 폰트 굵게 기능을 같이 켜보세요. 이제 카톡 글씨 작다고 답장 미루지 마시고 시원하게 읽으세요. 그리고 오늘 배운 거 친구한테도 알려주세요. 나 스마트폰 고수야 하면서요. 다음에도 쉽고 재미있는 스마트폰 꿀팁으로 올게요. 건강 챙기고 눈도 챙기세요. 안녕.